안녕하세요. 김서방입니다. 혹시 스마트폰으로 손주 영상 보시려다가 버벅거리거나 멈추거나 느려서 속 터지셨던 적 있으셨나요? 저도 요즘 부모님들한테 자주 듣는 말이 폰은 좋은 건데 왜 이렇게 느려졌을까? 오늘은 정말 간단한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폰 바꾸시기 전에 이거 한번 꼭 해보세요. 첫 번째, 백그라운드 앱 정리입니다. 스마트폰은요, 안 쓰는 앱이 뒤에서 몰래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. 갤럭시 스마트폰 기준으로 홈 버튼 옆에 세 줄 버튼 누르고 앱 쫙 뜨는 거 있죠? 거기서 모두 닫기 또는 없애고자 하는 앱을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밀어서 닫아주시면 됩니다. 이거 생각보다 효과 큽니다. 두 번째, 저장 공간 확보입니다. 사진, 영상 쓰지도 않는 앱들이 꽉 찼다면 스마트폰도 숨이 막히는 거예요. 설정 저장 공간 들어가셔서 사용 안 하는 앱, 오래된 영상 지워주세요. 특히 카카오톡 사진, 동영상 이거 많이 차지합니다. 세 번째, 자동 업데이트 꺼두기입니다. 앱들이 몰래 업데이트하면서 폰이 혼자 일하고 있어요. 플레이스토어 설정 자동 업데이트 해제, 이거 한 번만 꺼두면 불필요한 움직임이 싹 사라집니다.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만 해도 폰 속도는 확실히 좋아집니다. 저희 부모님도 이거 하고 나서 오, 확실히 빨라졌네? 하셨어요. 손주 영상 더 빠르게 끊김없이 보실 수 있게 김서방이 앞으로도 실용적인 정보 예의 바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김서방한테 물어보고 싶으신 내용이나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응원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